임인년에는 원진살이 들어와요. 닭띠 분들이. 그래서 건강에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없던 병이 생길 거고요. 서로 이익에 대한 것만 보고 결혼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마음 안정되지만 시험운도 괜찮고요. 관록도 괜찮고요. 공무원 시험도 괜찮고요. 그리고 집중력이 되게 강해지고요. 플러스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인년 2022년에 닭띠 분들 진짜 전화 많이 주셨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건강을 못 지킬 정도로 좀 좋지 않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임인년에는 원진살이 들어와요. 닭띠 분들이. 그래서 건강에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없던 병이 생길 거고요. 병원에 가서 좀 종합적으로 진찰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닭띠분들 을유생하고 정유생하고 기유생, 신유생, 계유생 대체적으로 좀 이어가는 운세도 돼요. 하지만 하반기에는 좋지 않아요. 상반기 내가 너무 좋다고 해서 나가는 삼재지만 좋게 나갑니다. 그리고 좋게 들어옵니다. 문서도 또 잡아갈 일도 있고요. 또 집도 지을 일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2022년 임인년에는 5월하고 7월 달을 조심하세요. 탕진이 됩니다. 어떤 거냐? 내 자손한테 돈을 줬거나 뭐 돈이 나가거나 이럴 때에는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닭띠 만약 학생들이 요때 5월달 7월달에는 학업이 좀 부진할 거예요. 또 스트레스 많고 닭띠들이 집중력은 되게 강해요. 근데 한 가지는 잘하는데 두 가지, 세 가지는 못합니다. 한 가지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기술이면 기술. 공무원도 많더라고요. 닭띠 분들이 여자든 남자든. 또 착한 일을 좀 많이 해요. 선하고. 또 이제 한 가지 한 사람을 믿으면 너무 잘 믿어요. 근데 2022년에는 하반기에는 조심하라 그랬죠. 그때 사람을 조금은 정리할 필요가 있다. 상반기에는요. 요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망신수보다는 금전에 대한 걸 좀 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좋아요. 대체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하반기에 좀 조심만 하면 될 것 같고요. 닭띠분들 또 이제 조심해야 될 띠 말씀드릴게요. 인연법에 대해서 만약에 내 결혼을 하고 싶다. 토끼 만나지 마세요. 쥐띠 만나지 마세요. 개띠 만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서로 좀 뭐랄까 이익에 대한 것만 보고 결혼을 선택을 할 것 같아. 요 사람들이 닭띠한테는. 근데 착각을 할 거예요 아마. 돈이 많았나? 겉만 보고. 닭띠분들이 좀 속이지를 못해요. 잔머리가 없어요.
한 가지만 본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상대방을 좀 두들겨 봐야 된다는 거. 나를 왜 선택했을까? 좀 한 번은 짚어가야 된다. 너무 운이 좋다 보니까. 닭띠분 특히나. 50대 분은 더 좋아요. 30 닭띠 분들 되게 좋아요. 결혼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요 30대 분들은 그 띠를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닭띠가 뭐 자손이 있다. 근데 공부가 부진해. 근데 가야 돼. 여기도 남서쪽. 남서쪽 방향으로 되면 마음 안정되지만 시험운도 괜찮고요. 관록도 괜찮고요. 공무원 시험도 괜찮고요. 이렇게 집중력이 되게 강해지고요. 아까 내가 얘기했죠. 닭띠분들 집중력 강하다고. 근데 거기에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혹시 뭐 공무원이나 뭐 대학교나 뭐 시험을 보거나 잘 되시면 전화 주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근데 닭띠 분들이 서쪽에서 또 귀인을 만나는 분도 있어요. 놓치지 마세요. 자기가 사는 데서 서쪽 방향에서 너 만나봐. 그럼 만나보세요. 다음 편에서는 잠자면 귀인이 들어오고 금전도 들어오고 대박도 날 수 있고 조상님이 알려주는 꿈도 꿀 수 있는 방향 꼭 일러드릴게요. 너무 좋으면 마도 낀다고 그랬어요. 운도. 나가는 삼재가 좋게 나가지만 오해를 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내 여자, 내 남편. 막판에 이별을 안 하려고 잘 살았던 분들이 도장을 찍을 수도 있어요. 이게 반전이겠죠. 너무 좋다 보니까 좀 그런 쪽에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군인이나 경찰이나 의사 이런 분들은 올 해년에 좋아요. 진급도 괜찮고요. 의사분들은 돈도 벌어요. 약국도 바쁠 거고요. <laughs> 의사분들도 되게 바쁠 거예요. 2022년에는요. 왜? 변종이 생길 거예요. 없던 병이 좀 들어오기 때문에 닭띠분들 혹시 이런 사업을 하시는 분이 있으면 변동하지 마시고 그대로 진행하시면 좋겠고요. 군인들은 진급합니다. 그리고 칠성줄이 있는 그런 회원을, 칠성 할머니 줄 이런 게 좀 세요. 그러다 보니까 칠성에 회원을 해주면 좋고요. 자기가 뭐 바라는 게 있고 시험이 있거나 진급이 있거나 또 내가 소원하는 바, 뭐 인연 이런 거를 칠성님 전에 빌면 득이 되는 해년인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반가웠고요. 좋은 일만 많으세요. 감사합니다.